100회 삼국 대립과 출사표. 삼국지의 영웅 유비가 서천인 천황님과 천조가 있었던 개경서울의 성도 창녕의 자리를 잡으면서 드디어 삼국인 위척오의 위치가 고정되었습니다. 이 위치만 정확히 잡을 수 있으면 삼국지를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개경서울에 천조가 있었던 곳의 지명들이 현 차이나의 사천성과 남만에 조작되어 이입되었던 것입니다. 사천성의 성도, 성도는 주무왕의 동생 성숙무의 성씨가 탄생한 곳으로, 성씨는 창녕 단본으로, 단본이란 창녕이 바로 성씨가 탄생한 성도라는 얘기입니다. Arian X를 본받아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눈치가 빨라야 합니다. 삼국의 위치, 위나라. 조조의 나라가 왜 위나라인고 하니, 조조가 황제로부터 받은 봉지가 위왕으로 옛 제후국 위나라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위나라가 되었습니다. 조조의 영역은 한양, 장안, 관중의 제왕의 성 지역과 낙양의 전체 지역입니다. 군세가 제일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황제는 조조가 모시고 있었으며 도성은 낙양성에 있었습니다. 관중 지역의 제왕의 성은 바로 근처의 동경, 경주까지 촉나라의 유비가 장악하고 있었으므로 조조는 황제를 모시고 안전한 낙양에 있었습니다. 오나라. 손권의 오나라는 금강산 너머 옛 오나라 지역과 동정호 주변 그리고 관우를 생포하면서 확보한 옛 제나라 지역인 형주, 낭야, 단양 지역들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이곳이 추후 남조인 동진의 영역이 됩니다. 촉나라. 유비의 촉나라는 천황님과 천조가 있었던 동경, 경주와 개경서울 및 서경의 평양 지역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이곳 개경서울이 서천, 성도, 익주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삼국이 삼족정처럼 버티고 황제를 칭했으므로 셋 중에 둘은 없어져야 됩니다. 출사표. 참고로 유비는 탁군탁견의 조주 출신이라고 했는데 유비가 자리 잡은 촉나라가 바로 천조가 있었던 개경서울의 조주였습니다. 유비는 자신의 고향에 나라를 세웠던 것입니다. 출사표는 원래 신하가 적을 정벌하러 떠나기 전에 황제나 왕에게 올리던 표문이다. 그러나 이 중에서도 중국 삼국시대의 촉한승상 제갈량의 것이 가장 유명하다.
우리가 역사 공부를 할 때 지도책을 펴놓고 그저 땅 따먹기 개념으로 역사 속의 전쟁을 이해하게 되면 그것은 정말로 목적 없는 무의식의 무식한 행동이 되기도 합니다. 적벽대전의 무대의 적벽에 왜 그렇게 많은 조조, 손권, 유비의 대군이 집결했을까요? 그 이유를 중국사 25사가 자기들의 역사라고 박박 우기는 현 차이나의 그 잘난 역사학자들이나 자기의 역사를 빼앗긴 줄도 모르는 한국의 그 잘난 역사학자들 또는 우리의 역사를 조작한 니은들의 후손인 자편의 어리버리한 역사학자들 모두 그 이유를 밝힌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역사를 조작하고 자기의 것이라고 우길 줄만 알지 그 실체가 무엇이었는가를 본인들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 실제의 진실을 모두 밝혀줄 수 있는 보고가 바로 우리의 지리지 역사 속 그 당시의 지류와 지명에 진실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신증동국여지승람에 그 답이 있습니다. 적벽대전의 무대 강릉이 바로 관중의 제왕의 성이 있었던 곳으로 천하의 영웅들이 그곳 땅에 황제 타이틀을 놓고 일전을 벌였던 것입니다. 첫 번째 출사표. 첫 번째 출사표의 행선지인 강유가 있었던 천수군이 바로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에 흐른 한강 유역입니다. 제갈공명 출사표의 목표 지역이 바로 관중의 제왕의 성이었습니다. 이곳을 차지하는 자가 황제가 된다고 했습니다. 1차 출사표의 결과는 믿었던 마속이 병법에서 실수를 하며 촉나라 군대가 대패했다고 했습니다. 이때 생긴 고사성어가 읍참 마속입니다. 제갈공명은 마속의 재능을 아꼈지만 군령을 유지하기 위해 눈물을 머금고 마속을 배웠던 것입니다. 조자룡의 승천과 후 출사표. 자, 상식적으로 삼국지의 무대가 만약 현재의 차이나였다면 227년 현 사천성에서 한중을 지나 장안으로 향하는 행군로의 대전투였는데 이 전쟁이 끝나고 다시 다음 해 전쟁을 일으킨다는 것은 누가 보아도 코미디일 것입니다. 즉 이들 삼국지 역사 무대는 서로 간에 매우 가까운 거리였기 때문에 단 1년 만에 전쟁 준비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228년의 어느 날 천하에 대적할 자가 없었던 촉의 마지막 남은 오호장군 조자룡이 숨을 거두었다. 상산의 조자룡으로 공손찬과 유비를 모셨고 필마단기로 조조군을 해집고 유비의 아들 유선을 구출한 천하의 조자룡이 역사 속의 뒤안길로 사라졌던 것이다.
조자룡의 장례를 치른 제갈량은 다시 촉한 황제 유선에게 출사표를 올렸으니 이것을 후출사표라 한다. 2차의 북벌이 시작된 것이다. 같은 해 가을 제갈량은 진창으로 진격하였다. 진창은 조진의 부하 장수인 학수가 불과 1,000명의 병력으로 수비하고 있었는데 그는 20일에 걸친 촉군의 공격을 막아내는 저력을 보였다. 이후 조진이 낙양에서 구원군을 이끌고 출병하고 식량까지 떨어지자 제갈량은 촉으로 귀환하였다. 이때 복병전을 통해 조진군의 장수인 왕샹의 추격군을 격파하였다. 촉군이 공격한 진창이란 관중의 제후국 진나라에 있었던 창고로 이곳이 정묘 병자호란의 기반 지역이었다고 했습니다. 촉나라 군대는 계속 관중의 제왕의 성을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3차 북벌. 229년 동오의 손권도 마침내 황제의 제위에 오르니 천하삼분지계가 완성되었던 것이다. 황제에 오른 손권은 유선에게 서신을 보내 위나라의 중원 공격을 같이 실행하자고 요청했다. 229년 제갈량은 진식에게 무도와 은평을 기습하게 하였다. 무도와 은평은 옥랑주와 촉을 직접 잇는 메인 루트로 이것을 점령하면 익주의 방어가 용이해진다는 장점이 있었다. 무도와 은평, 옥랑주 지역은 모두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지명들입니다. 4차 북벌. 231년 제갈량은 다시 기산으로 진격하였다. 이때 위나라는 조진이 병사하고 사마의가 대촉전쟁을 주관하는 진서 대도독으로 기용된다. 촉나라의 진격 목표 기산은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봉상지역이라고 했습니다. 5차 북벌, 오장원의 별 떨어지다. 234년 제갈량은 북벌을 재개하였다. 그러나 결국 4개월간의 대치 끝에 그해 8월 진중에서 병사하였다. 그의 나이 54세였다. 자, 이로써 천주와 천황님이 계셨던 개경서울을 기반으로 했던 유비의 촉나라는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을 5차례 공략했지만 결국은 제갈공명이 죽으면서 출사표는 막을 내렸던 것입니다. 이들 제갈공명 출사표의 최종 목표는 관중의 제왕의 성인 금성, 한성, 국내성의 장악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조조의 끈질긴 지략에 실패하였던 것입니다. 이곳 관중의 제왕의 성을 차지하는 자가 천하의 천자인 황제가 되었던 것입니다.